별론데요?
맛있는데요?
굳이 맛있는 감자칩을 왜 이런
세상엔 다양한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.
가루 세제가 뿌려져 있는 느낌.
근데 먹어보니까 괜찮네.
돈 주고 솔직히 안 사 먹을 것 같아요.
한 번씩은 먹어볼 만한 맛이라고 생각해요.
어, 이거 뭐야?
오.
오, 되게 새콤한 향이.
음, 향이 확 올라, 확 올라와요.
짠!
이게 맛있긴 한다. 뭐라고 설명?
이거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죠?
아,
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? 음.
페리의 탄산수 라임 맛. 사이다랑 같이 먹는 느낌.
어, 모히또가 생각나는?
케이티엔지 모히또.
아.
껌을 딱 뱉고 빨리 감자칩을 먹은 맛.
근데 계속 먹게 돼, 먹고 있네요. <laughs> 라임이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왜냐면 상, 상큼하잖아.
어, 별론데?
솔까톡?
마, 맛있다.
아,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고.
니 맛 내 맛도 아닌 느낌?
왜? 나는 괜찮은데?
아, 진짜?
나 맛있는데?
괜찮은데요?
맛있는데요?
대중 입맛에도 맞을 것 같은데요?
오반.
좀 짠맛이 좀 덜하고
되게 맛있는 짠맛을 낸다고 할까요?
완전 제 스타일인데 이거?
왜 사람들이 싫, 싫다고 했지?
이거 계속 먹으니까 맛있어요.
열 개 딱 넘어가면 갑자기 너무 맛있어져요.
이 도전에 저는 찬사를 보내고 싶어요. 누구도 주고 싶지 않아요. 제가 다 먹, 제가 다 먹을 예정입니다.